문자층에서만 머무는 사람들이 성경을 도덕과 윤리 혹은 행위 규범을 기록한 책으로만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성령을 받은 성도는 그 문자층 아래로 반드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읽어낼 수 있어요. 그게 올바른 성경 읽기예요. 그럼에도 그렇게 성경이 도덕책이나 윤리책이 되어버리면 성경은 즉시 그것을 읽는 독자들에게 짐으로 작용이 됩니다. 그 짐을 누가 많이 전했느냐에 따라 상벌의 차등이 결정된다고 하는 법전으로 성경이 급격히 격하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러한 법전이 아닙니다. 도덕과 윤리책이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있는 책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언약에서 출발해서 언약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구약과 신약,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불리는 거죠. 그 언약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내 백성을 건져내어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로 만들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자녀가 되겠다라는 그 창세전 언약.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까지가 창세전 언약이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바로 그 창세전 언약을 촥 펼쳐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언약의 주체도 하나님이고 실행자도 하나님이며 완료자도 하나님인 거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배워야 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을 찾아다니면 안 돼요. 그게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는 사람들이에요.